어, 게임 제목은 스파게티고요. 맞냐? 어, 공포 태그가 붙어있는 걸로 봐서 공포 게임이겠지? 어, 짤막한 게임인 것 같고요. 세팅. 어, tutorial도 있어야. 플레이. 어, look at the spaghetti. 뭐 R을 누르란 얘긴가? Slap? 뭐야? 우클이 뻔, 왜 스파게티를 왜 때려? 스파게티를 때려? 아, 이 순서에 맞게 때리란 얘긴가? 어, 음, A를 누르면 뭐야? 온도 메타가 너무 낮으면 스파게티는 얼어버릴 것입니다. 아, 이 스파게티를 따, 따뜻하게 유지하는 건가? 근데 그냥 먹으면 안 돼? A를 눌러, 눌러서 계속하세요. 당신이 마우스 버튼을 정확하게 누르면 당신은 스파게티를 때릴 것입니다. 아, 잘못된 걸 누르면은 스파게티를 때린다고? 어. 그러니까 올바르게 누르란 얘기지? 우클, 좌클, 좌클. 이렇게. 아, 이러면 이 스파게티가 따뜻해진다고. 우, 좌, 좌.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뭐야? Visibility meter? 이 메타는 어, Specter watches you. 이 메타가 다 차면은 당신은 집니다. 뭐지? 뭐가 있단 얘긴가? 뭔가? 아, 저 우측 상단에 눈을 말하는 거구나. 저거를 피하라고? Look down at the arrow? 눈을 깔란 얘긴가?
아직 늦지 않았어요. 아저씨 저랑 같이 일쾌하러 가요.
아, 숨으라고?
얼마나 감내해야 하는?
아, 이렇게 숨어야 돼.
난 죽음을 택하겠다. 어서 도망쳐!
뭐야? 여기에 내려와 있는 동안 당신은 어... 어디 있는지 볼 수 있다고? Keep in mind that you are still exposed on your side. 일단 해보면 알겠지. To stand. 위를 눌러? 아, 이거 뭐 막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느낌이 안 좋은데? Jump across? 반대편으로 간다고? 아, 잠깐만, 느낌이 안 좋아. 아, 뭐 튀어나올 것 같아. 야, 이거 뭐야 이건? 여기 숨어야 돼? Jump back. 일로 왜 넘어가? 일로 넘어가야 되는 이유가 뭐지? 아, 씨발 진짜. 아, 그러니까 스파게티 온도를 유지하면서 뭔가 나를 위협하는 거시기로부터 숨는 건가 본데?
액션겜이었던 거임.
어. 어! 숨어! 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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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클 좌클 숨어! 야, 스파게티 식는다! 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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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 아! 자, 우클, 좌클, 우클. 우클, 우클, 우클. 숨어! 갔냐? 뭐야 이거? 아! 티비에 힌트가 있다고?
고생하면서 유명했던 그 게임이 생각난다.
Don't let mama see you. 숨어. 갔냐?
Baby strike what what moves. 어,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Stay away from 골리? 예. 갔냐? 다민트 뭐야? Papa hate 뭐뭐?
Don't look at me.
숨어. 야, 갔냐? 야, 언제가? 아! 야, 아빠는 어떻게 해야 돼?
뭐야, 갓겜이었잖아? 아저씨 대바대 일패 안해도 될 것 같아요. 아이스팩 밑에 갖다 대봤는데 개차가워서 뜯겨나갈 뻔.
Baby strike what moves. 움직이지만 않으면 돼. 다음 뭐야? Stay away from Goldie. 넘어가면 돼. 넘어가지고 피하고 돌아가서 다시 스파게티 때리고. Don't let mama see you. 이거 엄마 나오면은 그냥 숨으면 돼, 그냥. 숨고. 야, 잠깐만, 아빠는 어떻게 하지? 파파는 어떻게 해야 되지? 사, 사라졌나? 사라진 것 같아. Papa hate being watched. 아, 아빠를 안 보면 돼.
Is
쳐다보지만 않으면 돼. 그냥 보지만 않으면 돼. 아! 아, 봐야 되는구나. 아, 아 봐야 되는 거야, 봐야 되는 거야. 오케이. 거꾸로네. 완전 반대네. 응, 보는 거야.
That is mine.
계속 보고 있으면 돼. 응.
Mama see you. 갔냐? 갔어. L baby. 움직이지 않으면 돼. 골디. 피해주고 넘어가고 피해. 얘 뭐였지 이거? 얘 뭐야? 아 쟤는 아 쟤는 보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제가 뭐였지? 제가 눈 마주치면 안 되는 거였지. 아 제가 숨는 거였지. 아 제가 움직이는 거 안 움직이는 거였나? 아 가만히 있어야 돼요?
타격감, 몰입도, 게임성, 공포 분위기 모든 것이 완벽. 특히 스파게티 타격감.
오! 골디 피해. 피했고 어, 엄마가 널 보게 하지 마. 파파
아니 공포게임이란 건 잘 알겠는데요.
봐야 돼.
대체 왜 스파게티를 찰지게 때리는 거죠? 모르겠다.
한 두 번 정도 보면 되는 것 같은데?
메이플이나 마저 하자.
어 움직이면 안 돼.
원게임 외국 밈 기반 게임이다. 자세한 건 유튜브에 Somebody How Chop My Spaghetti 검색.
다음 누구야? 봐야 돼, 봐야 돼, 봐야 돼. 두 번.
피해! 피했고. 봐야 돼, 봐야 돼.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Don't look at me.
엄마는 뭐지? 엄마는 뭐야? 아, 방금 걔는 어떻게 했어야 되는 거야? 엄마는 어떻게 살아? 숨는 거야?
Don't look at me.
아, 엄마가 숨는 거였지? 피해.
That is mine.
피해. 좋아.
역시 음식은 엄마 손맛.
피해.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오, 아! 아, 그냥 이거 시간 기록 갱신하는 거구나. 과연 얼마나 많은 기록이 있을까? 야, 구십 분 동안 버텨 이거를? <laughs> 한 시간 반 동안 이걸 버틴다고? 아, 네, 큐피에스엘 더블유에이케이님께서 십칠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 네, 고마워요. 일 년 오 개월 구독 고맙습니다. <laughs> 아, 알버트 오십사. 연두님. 아, 네, 재밌었고요. 음, 스파게티였습니다.